이문성 씨 먹어봐요.
이게 뭐예요?
에이, 그거 우유에 야무지게 말아 먹어봐요.
오.
시작할게요.
이건 뭐예요?
토스트, 초코 토스트 샌드위치. 어때요? 말해봐요.
바로 바로 샀는데.
기서.
오, 지금 승진하신 거예요?
아이, 아니요.
초록색이 또 퍼스널 컬러거든. 이거 2025.
탄내나 탄내.
오, 소리가 좋아요.
기름 뿌리셨어요?
아니요? 그딴 거 필요 없어요.
뭐라고요?
와다다다 건버.
아씨, 왜 이래?
야, 냄새 나는. 오, 야, 저거 봐.
우와!
야!
와!
오, 존나 맛있겠다.
맛있어 보이는데?
내 얼굴 먹고
조보아 씨가 아니라 오이연 씨 성공적이에요.
아, 곧 후딱 드릴게요.
와, 냄새가.
기다려봐요.
와, 거기 PD, 매니저, 촬영 감독님, 저 스태프분들 다 와서 한번 냄새 맡아봐요.
오.
와, 이거 굉장해요. 이거는 가요. 제시요.
먹어봐요 한번. 기가 막히게 또 쓰러질 맛인게.
제가
아씨, 아씨.
레스토랑 붕따. 전 어릴 때부터 파리에서
나이프 줘요?
좋습니다.
나이프 줘요? 아, 시방가 젓가락이랑 나이프.
전 어릴 때부터 파리에서 나이프로 삶을 살아왔어요. 그래서 제 그 파리 name is knife.
오, 맛있어요. 오, 저 맛이 요리를 좀 잘하시는데.